승산은 없어.
일단 첫 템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거리, 원거리, 그 다음에 상대팀은 이즈리얼 원거리, 블리츠는 근거리. 근데 블리츠는 한 방이 있지.
살 줄 아는 게 진정한
그랩 조심하면서 우리가 짤짤이 넣으면 우리가 훨씬 세. 그래서 도란방패 말고 도란검 가시면 돼요. 첫 템.
승산은 없어.
싸우고 싶은 건 잘 왔다.
끄는 거 아니지?
여기 이런 눈 뭘
잠깐만. My god. 오케이, 난 3개 먹었고 쟤넨 3개 못 먹었고. 이러면 나쁘지 않다. 와, 저게 안 죽어? 야, 음파, 음파, 음파! 야, 야, 빨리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제발. 오케이, 이거지.
초원엔 그림자만 있는 게 아니야.
라인 빨리 밀고 이제 집 갑시다. 이득 봤으니까.
적을
라인 빨리 타워 안까지.
그 일정
대포를 먹어야.
한강의
대포 먹기 왜 이렇게 힘들지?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이제 블루가 있으니까 마나를 막 쓰셔도 돼요.
마이누스님 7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마이너스님 감사해요. 7개월 구독. <coughs> 이렇게 블루 들고 있을 때 막사 치면서 그냥 계속 마나 쓰시면 좋아요. 블루 때문에 어차피 마나 차니까.
새로운 날, 새로운 전투가 생기는 거지. 오늘은 제삿날이다.
이제 블루 끝났으니까 이거 마순팔 돌면
악마는 언제나 제 몫을
이즈한테 W 써주고 W 딱 써주고
시간
얘 또 CS 먹고
뭐래도 마찬가지.
이즈가 Q 빠졌으니까 이렇게 E 써가지고 평타 한 대 때려주고 그 다음에 마순팔 돌았으니까 W 한번 써주고 Q 한 대 딱 맞춰주고. 아 맞네, 까비.
여기까지다. 좀이 쑤시는 것.
어차피 이게 빠져도 죽어. 메뚜기 와가지고.
더블 킬.
와, 아깝다.
삶과 그 모두를 응시했다.
피해주나? 그랩이 쿨이었나 보다.
일지라도
일단 1데스는 애교야. 괜찮아. 라인 좋잖아.
황야의
이제 내가 한번 죽었지만 이렇게 라인 프리징을 하면 그렇게까지는 손해 아니야.
법이지.
한 웨이브 더 태울 수 있거든.
어차피 죽을 목숨.
이봐, 한 웨이브 다 태웠으니까 그렇게 손해는 아니야. 죽었지만.
나보다 빨리 쏠 수 있을 것 같아.
막타 좋았고.
그럼 그렇게 누가 덤비야.
리신 이렇게 오면 앞대시 해가지고 호응해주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가 미쳤나 하면서 상대방 입장에선 앞대시를 하네 하면서 막 죽이려고 했잖아 방금. 근데 나는 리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앞대시 한 거고.
적을 처치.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너무 깔끔하고.
쉬지 말고 움직여. 총 맞지 말고.
이 대포라인은 굳이 밀고 갈 필요가 없는 게 이제 땡겨지거든, 님들. 집 갔다 오면. 돈 많으니까 모랑 뽑고 핑크 하나 사고.
길게 봐본 적은 없어. 지옥을 몰고 다니지.
라인전이 조금 힘들면 물약 사면 되게 좋은데 라인전이 힘든 편이 아니고 지금 되게 잘 크고 좀 패는 입장이잖아.
저 사막은 인간이 아침 지새우는
그럴 땐 물약을 굳이 살 필요 없긴 해요.
감히 총잡이에게 덤비는
라인전이 힘들면 물약을 사야 되는데 지금은 라인전이 별로 안 힘들고 그냥 거의 어떻게 보면 모랑 떴으면 거의 끝난 거거든?
그림자는
그래서 굳이 물약을 살 필요 없긴 해요. 이제 내가 피 달 일이 별로 없거든.
무기를 드시지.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분명 깡통을 때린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메롱메롱. 미신아 마무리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인간이 달라진 지 오래.
힐은 최대한 천천히 보고 쓰시는 게 좋긴 해요. 그래야지 낚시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힐 낚시도 중요하고 풀 낚시도 중요해.
아직도 내 귓가에 황금 곡조 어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람 과감해.
안 잡는 척하면서 CS 먹는 척하면서 대포 먹고 앞대시에서 모랑 빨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힐 뺐으면 만족.
전장의 지배자.
<coughs> 블츠가 딴 데 보면서 오고 있었나봐.
난 루시안이라서 내 규칙은 단 하나.
이제 bottom 충분히 라인 밀었고 타워까지 밀었으니까 이제 top 가면 돼요.
남을 해치면 받게 되는 거다.
top이 빵킬 2대에서 top이 고통받고 있으니까 top 괴롭히러 가자. 우리 트린다미어.
추적자의
숨어있으면 뭔가 트린다미어 캐넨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와드인가?
정의를 구현하긴 어렵다지만 하는 데까지는
와드인 것 같다. 안 온 거 보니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착한 사람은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메뚜기 있었네?
도망쳐봤자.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와, 쌍버프 내가 먹었다면 너무 행복했을 것 같은데. 헐, 죽겠다. 한번 피해야 돼. 오케이. 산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서라. 가끔 적막 속에서 난 여전히 그녀의 목소리를
간다. W로 어시. 오케이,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일진이 괜찮.
와, 아깝다.
내가 처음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둥이 몰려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고 당한 알고 당하는 게 나을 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깔끔하게 잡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널 구원할 수는 없지.
트린다미어가 지금 돌고 있어가지고 <coughs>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힐 분명 누른 것 같은데?
이름을 떨치고픈 계획은 없어. 이미 충분히 유명하니까. 총을 뽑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사지, 풀 마사지.
내 종양을 위해서지.
이 원딜 힐 있잖아. 원딜 힐은 남 살릴 때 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남보다는 일단 내가 먼저 사는 게 중요해. 맞지? 내가 살기 위해서 이거 힐을 아껴 놓은 거야.
형제 마음이 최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장구 하나 들고
지금 템이 좀 잘 뜨니까 되게 세.
아군이
와, 너무 아깝다. 와, 근데 메뚜기 엄청 센데? 메뚜기 데미지 진짜 세게 들어왔어, 방금. 너무 세다.
더블 킬.
스킬 쓰고 평타 빨리 때리는 법은 그냥 공속이 빠르면 좀 빨리 때려지긴 해요.
평범한 무수한 생명을 되갚아주마.
마무리.
E, 평, Q, 평, W 평.
수준 중 황야에서 썩은 나가는 건
왜 블루 먹을 수도 있지. 게임 끝났잖아 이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네가 서 있는 곳이 변방이지.
와, 뭐야. 그래 왜 이렇게 길어? 그게 럭스가 끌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유일한
나이스. 마지막에 그래도 두 개 더 먹었다. 아, 근데 루시안 하면서 더 잘한 판이 많았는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 정도면 유학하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맨 처음에 카이사랑 시비르판은 되게 세세하게 잘 알려주면서 했는데 뭔가 강의하는 법 까먹어서 초심 잃었어.